약탈자 command. 어, 어, 대나무 숲인가 저거? 잠깐만, 이게 대나무거든요 이거? 어, 대나무 이렇게 되는구나. 대나무로 비계 어떻게 만드냐? 개수가 부족해서 그런가? 아닌데? 이렇게 만드는구나. 여섯 개 나오는구나. 대나무 여섯 개에 실 하나. 비계가 뭐냐면 그 공사할 때 쓰는 발판 있잖아. 그게 비계예요. 지, 진짜 이러면 비계야. 그냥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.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, 그리고 이 상태에서 옆으로 이렇게 지을 수 있는데, 이게 좀 쓸데없이 현실적인 게 뭐냐면 일곱 개밖에 안 붙어요. 여덟 개부터는 그냥 떨어져. 좀 현실적이긴 한데 굳이 이미 마인크래프트에서 비현실적인 게 많은데 굳이 이렇게까지 했어야 모르겠네 이건 좀. 그 다음에 이거에 한 번에 제거할 적에 밑에 있는 거 없애면 다 없어질걸요 아마? 이거 좋다. 사막마을 왔어. 사막마을 왔어. 오, 사막마을 인테리어 되게 멋있게 바뀌었다. 이 층 집도, 이 층 집도 있네 심지어? 일단 이 층 집에 한번 가보자. 뭐야 이거? 왜 집, 집 안이 집 바깥보다 더 좁아? 뭐야 이게? 한번 보자. 얘는 아이템 한번 뚫어볼게요. 뭐뭐 나오는지. 어, 다이아몬드 이거 괜찮다. 갑옷 제조인 달인 괜찮다. 어? 어, 이거 재밌는 거 보여줄게요. 잘 봐요. 우와, 멋있습니다. 별로 안 멋있네. 이게 약탈자 요새라는 건데, 근데 아무것도 없네? 아, 상자 있다. 이 약탈자 여기는 뭐가 있냐면은, 어, 딱히 엄청난 건 없네. 약탈자 잡으면 디버프가 생기는데 그 상태로 마을 가면 이벤트 생긴다고? 오! 다이아몬드 다 잡았거든요. 근데 얘네는, 오, 이건 뭐야? 저것도 뭐야? 머리에 뭐 달고 있는데? 저건 뭐냐? 저건 뭐야? 대장인가? 어? 얘가 대장, 어? 도전가. 제가 뭐가 도전가. 잠깐만, 나 죽겠다. 잠깐만, 일단 빤스러네요. 게임 모드 크리에이티브 됐어. 오케이. 됐다. 이 버프가 뭐냐? 홍조? 일단 그리고 우리 얻은 거 있잖아 이거? 배너구나, 배너. 아, <laughs> 이거 배너 조합해서 이 모양 만든 거구나. 일단 이 상태에서 마을로 가, 흉조를 가진 상태에서 마을로 가라고요? 잠깐만, 게임 모드 크리에이티브 바꾸고 이거 잔뜩 육십사 개 그러면 되겠지? 습격? 어, 이벤트구나 이게. 어, 동친다 막 애들. 아, 이렇게 이렇게 습격하는구나. 저렇게 오는구나. 버텨. 이렇게 일자로 있으면 자기들끼리 팀 킬하거든요? 막 뒤통수 맞아 죽는 거 보이죠? 황금사과 또 저기서 온다. 으아! 어, 남은 습격자 수 둘. 오, 저 뭐야?
What you gonna do?
오, 세죠? 잠깐만요. 마법이 부여된 황금사과. 마법이 부여된 황금사과. 어, 괜찮아, 괜찮아.
거의 다 잡았어. 뭐야, 팀 킬 했는데? 어, 잠깐만, 저거 뭐야? 저기, 저기, 저기 뭐야? 마법, 마법사도 온대? 마법사? 이게 나는 살아남을 수 있어도 주민들이 다 날 것 같은데? 왜 얘가 안에 있냐? 잠깐만, 저건 또 뭐야? 잠깐만, 저건 또 뭐야? 와, 이거 뭐야? 타고 있네. 아, 이건 또? 얘가, 얘가 소환한 애구나, 얘가. 오케이. 어? 습격 승리. <laughs> 아, 이거, 이게 뭐지? 이게 무한이거든요, 시간? 근데 이게 무슨 효과인지. 마을의 영웅? 할인? 게임 시간 이 일 동안 지속이라고? 영구가 아니네? 맞다, 맞다. 노트블럭 더 생겼다고 했는데, 노트블럭 맞아. 팔 비트 부금. 나성 일해, 나성님 일해야겠네, 이제. 어? 어, 이거 컨트롤 음악 만들 수 있겠다. 어? 이것도 좋다. 오, 호박을 이런 소리 나네? 팔 블럭도 있다고? 진짜? 이거 기본 아니에요? 없잖아. 어? 오, 뼈블럭? 뭐야, 렉인가? 뼈 소리 나네? 대나무 정글. 이렇게 돼 있구나. 아, 정글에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. 판다가 있대요. 아무튼 대나무 숲에는. 일단 판다예요. 판다한테 대나무를 주면은 어, 대나무를 먹죠? 생각보다 먹는 모션이 따로 있어서 놀라웠는데? 완전히 평지에서 구조물 생성 켜게 하면은 마을 생겨요? 왜 슬라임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? 아, 이게 높이가 낮아서? 높이가 사구나 이게. 헉, 슬라임이 농사 망치는 거 봐. 오, 멋있다. 센 몬스터 한번 소환해볼까? 여기다가 위더 소환해볼까? 오, 깜짝이야. 달리겠는데 그냥? 아니, 쟤, 쟤 그냥 저기 알아서 놀라고 하고 우리 다른, 다른 마을 가자 그냥. 이게 뭐야, 독서대? 어, 이건 인테리어용으로 좀 기능, 기능은 잘 모르겠고 책을 놔둘 수 있나봐요. 책. 이거를 여기다가 펼쳐놓을 수 있는 건가? 아, 내가 책을 읽고 있으면 읽은 페이지 수에 따라 redstone 신호가 거기서 발생해요? 아, 그러면은 그런 거 만들 수 있겠네? 우리 막 회원가입할 적에 그 약관 스크롤바 다 내려야 스크롤, 스크롤바 다 안 내리고 다음 넘어가면은 약관을 읽으십시오 막 뜨잖아요. 그런 거 만들 수 있겠네요. 그러니까 음, 여기서도 이제 use map인데 앞에 설명을 다 안 읽으면은 이제 문이 안 열려가지고 진행이 안 되는 거야. 그런 걸 만들 수 있겠네. 이걸 왼손에, 왼손에 들라고?
이거 왼손에? 이렇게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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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위에 이거 안 되겠죠? 공중에 떠있네. 아, 이거 위에 바로 위에 바로 쌓아주고 바로 쌓아주고 바로 쓰고 쌓아주고 그러면 젠가 만들 수 있을 텐데, 그쵸? 아, 모닥불 부술 때 불 끄고 부셔야 된다고요? 잠깐만, 내가 지금 크리에이티브 모드인데 한번 해볼게요. 게임 모드 서바이벌로 바꾸고 부술 적에 부서지는데? 아, 그냥 부수면은 숯 두 개가 나오고 끈 다음에 부수면은 어, 슬라임, 슬라임, 오, 슬라임 왜 이렇게 세? 잠깐만, 오, 잠깐만, 잠깐만. 익힌 돼지고기 뭐야 이거? 익힌 돼지고기 안 먹어줘. 왜 체력이 안 차지? 잠깐만, 이거 빨리 회수해볼게요. 모닥불을, 모닥불을, 모닥불을 설정, 난이도 평화로움. 불 꺼져 있는 거를 때리면은 똑같이 숯불 두 개가 되네. 오백 개 쌓아두고 터뜨리면 기분 좋겠다고? 오, 좋은 생각인데? 해볼까? 그 다음 여기다가 하나 붙이고. 터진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. 톡톡톡 톡톡톡. 해볼까요 한번? 이 정도인데? 한번 해볼까? 궁금하다. 해볼게요. 우왕! 하늘에서 비계가 떨어진다. 용암, 가마솥에 용암이 무슨 말이야? 가마솥에 용암이 들어가요 이제? 안 들어간대요? <laughs> 누가 들어간다고 했어? <laughs> 누가 들어간다고 했어? 안 들어가잖아. 번개 맞은 creeper 한번 나 너무 궁금해. 아, 이렇게. 오, 충전된 creeper가 오, 훨씬 세네. 근데 있잖아요, creeper끼리 붙어있으면 연쇄, 연쇄 폭발해요? 안 돼요? 그냥 죽어요? 아, 아깝다. 살아있는, 살아있는 거대 폭탄 만들어보고 싶었는데. 저기는 성당이 세 개나 있네. 채울 수 있는 만큼 다 채웠죠? 문 열고 됐다. 얼마나 빵 터지는지 한번 볼까? 얼마나 빵 터지는지 한번 해보자. 와우! <laughs> 빵 터졌죠?